데이트 하시게요? 아, 누구랑 데이트 하시게요? 아, 맞네. 이거 그럼 누구랑, 이거 뭐지 이거? 아, 근데 데이트는 뭔지 아시고 이렇게 명세 논하시는 건가요? 아, 얼리가 없잖아. 여자의 마음을 제, 제가 여자의 마음을 일 분 만에 훔치는 필살기를 알고 있는데 뭐 제가 전수해드려요? 뭐 어떡해요? 일 분. 데이트는 말이죠, 여자의 마음을 훔치는 전쟁과도 같습니다. 여자의 마음, 여자의 마음을 훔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맞다. 아, 굳이 필요 없다 하셨지? 오케이. 아, 본부장님 잘 모르겠지만 일단 먼저 계속 눈도장을 찍어야 돼요. 항상 보이는 곳에 항상 우연, 우연히 마주치는 것처럼 이렇게 스치듯 안녕 뭐 그런 느낌? 아, 대놓고 쫓아내면 안 되죠. 보일 듯 말 듯 이렇게 다 했듯 말 듯 말 듯 그런 느낌으로. 그럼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왜 자꾸 내 앞에 나타나지? 내 앞에 뭐가 있나? 응? 그때 신경 쓸 때쯤 딱 사라져야 돼. 어? 그럼 그때부터 보고 싶고 생각나고, 아, 게임 끝! <laughs> 바로 끝나 그거. 아, 바로 통하죠. 무조건 통합니다 그거.